안녕하세요. 월인천강신사주학 강사입니다. 이번 강의는 일주론 기미일주의 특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기미일주의 특징은 일지가 간여지동으로 자존심과 명예욕이 강한 일주로 인내와 끈기, 뚝심이 돋보이고 무엇이든 한 가지 일에 굉장한 소질을 보이는 특성이 있다. 겉으로는 부드러워 보이지만 자기 중심이 강하고 절대 굽히지 않는 독불장군의 성향을 지닌다. 만물이 왕성하게 생산되는 모양으로 기운이 강하고 만인에게 베푸는 모양이다. 매사에 경쟁력을 발휘하여 이를 밀어붙이는 성품에 재물 번창이 있다가도 놓쳐버리는 고통이 올 수 있다. 대체로 사회적인 일에는 끝까지 이루어내는 힘을 가지고 있으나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매끄럽지 못한 경우가 많다. 기미일주의 육친은 부친 인연이 짧고 부친 덕이 부족한 경우가 많다. 또한 모친의 간섭으로 귀찮아하기 쉽다. 일지 비견은 좋은 배우자를 만나기 힘들 것을 의미한다. 남녀 공이 자식이 아들, 딸 고르다. 기미일주의 학업은 경쟁과 노력으로 학문길을 열어가는 모양이다. 대체로 세월이 흐르면서 학문의 성공이 있음을 의미한다. 남자의 전공은 법학, 의약학, 공학, 스포츠 등이 좋고 여자의 전공은 법학, 행정학, 의학, 간호학, 공학 등이 좋다. 기미일주의 결혼은 이성에 대한 관심을 경쟁심에 의하여 가질 수 있으나 결혼이 늦거나 좋은 배우자를 만나는 데는 애로가 따를 수 있다. 남자의 경우 처의 인연이 약하여 우환이나 풍파를 당하는 경우가 많다. 일지 비견은 대체로 결혼이 늦을 것을 의미하므로 남녀 공이 그로 인하여 부모와 갈등이 지날 수 있다. 여자의 경우는 남모르는 연정이 생길 수 있다. 갑오일주를 만나서 결혼을 하면 백년해로 한다. 기미일주의 직업은 기미일주는 다양한 직업을 갖는데 사업이나 직장 모두 가능하다. 직장 인연은 전문기술 관련 분야, 의학 관련, 토목, 공직 등이 많고 사업 인연은 의학 관련, 전문기술, 금속기계, 해운수산 등이 좋다. 매사를 경쟁력으로 밀어붙임으로 사업의 경우 성패가 다소 오갈 수 있다. 기미일주의 신살은 압록과 복성 귀인으로 평생의 재물의 궁함은 없다는 것이다. 비밀이 많고 성급하기도 하니 남 좋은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이다. 하는 일마다 장애와 경쟁이 많이 따르는 편으로 사업보다는 공직이나 교육자로 진로를 정하는 게 좋다. 종교와 신앙에도 인연이 있으며 몸보다 마음이 분주하다. 한번 감정이 격해지면 선후를 가리지 않고 폭발하여 후에 우울해하고 번민하는 경우가 많다. 남자는 밖에서는 호인이나 집에서는 무뚝뚝하거나 폭군의 기질이 나타나기도 한다. 교육, 은행, 종교의 인연이 많고 처궁에 액이 있으니 생사이별을 겪기도 하며 자손궁에도 근심이 따른다. 여자는 고집이 있고 남자 알기를 우습게 보는 기질이 있다. 그러니 남편 복이 없고 사회활동을 하는 게 적격이다. 사주학 꿀팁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운명은 정해진 것이 아니고 운전해가는 것입니다. 둘째, 사주팔자보다 중요한 것은 가족, 친구, 지인 등 어떤 사람들을 만나느냐가 중요합니다. 셋째, 어떤 대운을 만나느냐가 중요합니다. 모든 것에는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